첫 번째 작품이 망했어요. 망해도 엄청 망했어요. 데뷔 작품이 유작이 되는 감독들이 진짜 많거든요. 싱글즈가 그나마 대중들한테 호응을 받으면서 지금까지 먹고 살고 있죠. 예, 안녕하세요. 영화를 만들고 있는 권칠인입니다.
세계적 수준의 공항과 항만을 가진 도시, 접경지면서 제조업으로 성장한 도시, 인구 삼백만 돌파를 앞둔 도시, 개방성과 애향심을 가진 도시. I'm from 인천.
뭔가 되게 기대감을 갖고 국비를 들여서 만든 기관이었고, 그때는 사실 영문영화과가 동대, 중대, 한대, 서울예전 네 개 학과가 많이 있었을 때예요. 그리고 카메라 기자재도 별로 없었고, 또 필름이 워낙 비싸가지고 영화를 찍는다는 행위가 거의 일상일 수가 없는 환경이었는데, 아카데미 때는 뭐 필름도 꽤 썼고, 또 더군다나 동시녹음 경험을 해봤고, 그때가 막 동시녹음으로 넘어가던 과도기 시기였었거든요. 그리고 스테인벡 편집기라고 동시녹음 편집기도 또 써봤고 혜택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약간의 현장으로 갔을 때는 경계도 물론 하셨었지만 기대도 꽤 컸었던 그런 시기, 그리고 일정 정도 인정을 해주는 분위기에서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뭐 일기로는 뭐 박종원, 장현수, 김의석, 황규덕, 오병철, 이용배 뭐 이런 되게 많은 분들이 계시고요. 동기로는 김정진, 노효정, 뭐 백영윤, 박재호. 졸업하고 화천공사라고 뭐 별들의 고향, 바보들의 행진을 만들었던 그 당시에 쓴 되게 유명한 예. 영화사였는데 지금도 있습니다. 그 영화사에 기획실을 들어갔죠. 그래서 약간 외곽에서 좀 산업계를 좀 한번 쳐, 지켜보다가 그 다음에 한 육 개월 정도 있다가 바로 현장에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조감독 내지는 연출부 생활을 그때부터 했었고 한 십 년 했어요. 박철수 감독님과 조감독 생활을 했고요. 안개기둥, 접시꽃 당신, 그리고 또 김호선 감독님의 사회찬미, 이런 작품이 조감독을 주로 했던 작품들이에요. 장미의 이름, 아, 대단한 서사였어요. <laughs> 제가 만들고 싶은 영화 여러 가지 속성과 재미와 의미와 이런 것들을 다 품고 있는 영화였었고요. 나를 맨 처음에 영화의 힘을 느끼게끔 했었던 바보들의 행진, 그게 아까 얘기했던 망한 데뷔작을 만들고 두 번째 작품을 만들려고 막 끙끙거리고 있을 때인데, 되게 늦은 시간에 십사 인치 텔레비전에서 다시 틀어주는 옛날 바보들의 행진을 보면서 펑펑 울었거든요. 저 나름대로 고민을 좀 해보니까 그게 조감독 때 했었던 안개들이라는 작품이 있거든, 있거든요. 대종상도 받고 했던 작품인데 그때 학습을 좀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조감독 때 한번 해봤던 장르의 작품들은 좀 한번 해봤던 거니까 좀 손쉽게 접근도 됐고, 두 번째 이유가 제일 큰데 첫 번째 작품이 망했어요. 망해도 엄청 망했어요. 데뷔 작품이 유작이 되는 감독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돌이켜보니까 그게 한 칠, 팔 년 됐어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작품 사이가. 근데 그때 당시로는 음, 유명 배우들은 다 제가 차지할 수가 없었을 것 같고 제 차례가 안 왔을 것 같고, 그때 생각에는 여배우들이 훨씬 더 연기랄까 이런 것들이 저는 되게 훌륭한데 아주 좋은 배우들이 많은데 그 양반들이 제대로 된 업계에서의 대접이랄까 이런 걸 잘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들만의 이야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톱 여배우를 한 두 명 정도가 같이 공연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쓰자. 그럼 또 좋은 남자 배우들도 당연히 따라올 것이다 해서 그렇게 기획을 해서 시작했던 영화고요. 뭐 완전히 그렇게는 아니지만 거의 비슷하게는 됐죠. 그래서 싱글즈가 그나마 대중들한테 호응을 받으면서 지금까지 먹고 살고 있죠. 네.
혹시 기억나는 배우가 있다면?
아, 물론 저는 엄정화죠. <laughs> 배우로도 대단하고요. 사람으로서 되게 존경할 만한. 그리고 그 에너지, 그 양반이 육십구 년생이에요. 근데 아직 춤추잖아요. 잘 추잖아요. 그리고 계속 활동하잖아요. 그럴 수 있는 그 에너지와 힘이 꽤 오랜 시간 동안을 같은 환경 안에서 쭉 찍었었던 시절들이 있거든요. 그게 무너졌을 때가 팔십 년대 중후반이었고요. 제일 크게 바뀌는 게 영화 산업의 자본들이 바뀌어가죠. 이십 개 메이저 지방장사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던 시대에서 이제 영화법 자유화가 되면서 누구든지 영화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고, 좀 있다가 이제 비디오가 되면서 비디오 자본들이 또 들어왔고, 그 다음에 창투 자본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또 대기업 자본이 들어왔다가 또 물갈이가 되고, 그래서 현재 씨제이 롯데 이렇게 됐는데, 그 과도기 때 제가 역할들을 좀 못했었어요. 싱글즈가 조금 된 다음에 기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책무감 같은 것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처음 시작했던 게 그 당시에 있어서 스크린 쿼터 지키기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 다음에 제가 참여했던 게 이제 한국영화감독조합을 만들었었죠. 그래서 지금 뭐 촬영감독조합, 시나리오 작가조합, 미술감독조합 이렇게 확대되게 됐었던 것이고요. 당연히 감독조합 대표 일을 하면서 보니까 여러 가지 일들, 불합리하고 부당한 것들을 이제 개선해 나가자, 관행들을 좀 깨자 하는 식의 개념의 일들이 많이 있었죠. 그 중에 하나가 계약관계였었고요. 아, 근데 아직도 저작권에 대한 것들은 요원해요. 창작자가 좀 더 더 지금보다는 대접을 받는, 그게 앞으로의 산업을 위해서, 지속 가능한 산업을 위해서는 꼭 필요하거든요. 인천이 좋잖아요. 오랜만에 와서 보니까 진짜 정감 있고, 지금도 그래서 계속 찾아오게 되는. 그때 제가 이제 주목했던 게 인천 영화를 좀 만들고 싶었어요. 그럼 결국 인천 사람들이 좀 나와, 나서야 되고 인천 감독들을 발견해야 되고 뭐 이런 일인데, 그래서 이제 제일 좀 힘을 좀 썼다고 할까 하는 게 이제 그 결과로 나왔던 게 인천 독립영화협회가 나중에 나오게 되고요. 근데 이제 막 움트기 시작한 게 지역 영화라는 개념이 움트고 있거든요. 전국 극장에서 걷는 수익금, 영화발전 기금을 갖고 왜 서울에서만 써? 부산 관계, 인천 관계 다들 같이 즐겨, 즐길 수 있어야지 해가지고 중앙에서 쓰는 예산을 좀 지방에 문자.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역 영화 제작 지원이랄까, 뭐 개봉 지원이랄까, 기획 지-, 개발 지원이랄까 하는 식의 걸로 지금 이어지면서 지금 막 싹트기 시작한 영화들이 지금 꽤 많이 올라왔어요. 조금 더 지속되면 꽃필 수도 있는 시점이 됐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이게 단순히 그 전문가들이랄까 산업에서만이 아니라 문화가 되면 훨씬 더 산업도 토대가 튼튼해질 수 있잖아요. 뭐 엘리트 체육과 사회체육 같은 개념이죠. 사회체육이 더 탄탄해지면 당연히 전체 커지겠죠. 근데 영화도 문화가 좀 더 저변이 탄탄하고 크면 산업적으로도 훨씬 더 꽃필 수 있겠다는 생각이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저변을 늘리고 일반 사람들이 영화를 생산하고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식의 기회 같은 것들이 좀 더 많아져야 된다는 생각, 지금도 변함이 없고요. 뭐 마계 인천이죠. 뭐 아니면 이부망천 인천이고. 근데 저는 인천의 정체성을 그렇게 생각해요. 꽤 오랫동안 과연 인천의 정체성이 뭘까를 이제 영상위원회 위원장 하면서도 계속 고민을 했는데, 저는 대한민국 가장 변두리라고 봐요. 여기가 서울 변두리랑은 또 비교가 안 되는 근본적인 변두리인 것 같아요. 요즘 젊은 친구들은 잘 모르겠으나 제 또래들은 기본적인 그 변두리 정서에서부터는 잘 벗어나기 힘든 것 같아요. 이게 고양이를 부탁해 같은 경우에 가장 대표적으로 정확하게 정지영 감독이 아주 잘 집어냈어요. 절대 주류가 되지 못하는. 인천이 되게 좋아요. 촬영하기가. 시간 여행도 할 수가 있고 백 년의 역사를 거의 다 그대로 담고 있거든요. 여기저기. 특히 송도 같은 경우는 되게 각광받는 동네고, 그런 식의 부분에서의 어떤 산업적 니드에서의 인천이 있고요. 인천의 이미지를 잘 받느냐 하면 그건 아니죠. 예를 들자면 국제시장, 이런 영화 없잖아요. 뭐 결국 고작의 인천 상륙작전인데 거기에 인천의 모습이 담길, 담기질 않거든요. 근데 또 인천, 인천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독자적인 인천의 정서랄까 하는 것들이 되게 복합적이거든요. 특별하죠. 그것을 잘 잡아내면 결국 한국 정서가 나올 것 같은 생각, 현대 한국의 정서가 나올 것 같은 생각도 좀 있는데, 저는 인천의 정체성을 잘 살리고 그것들이 만약 인천의 구성원들에게 긍지와 자부심을 줄 수 있다 그러면 대한민국 전체도 같이 그렇게 이루, 이루어질 수 있다는 자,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항상. 영화의 범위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따라서 좀 다르는데, 지금의 영화 얘기는 좀 협의적인 부분이고 극장에서 보는 영화를 얘기할 거예요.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되게 성과가 앞당겨지기는 했지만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모습 아니었을까. 그리고 실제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영상의 형태는 아직까지 되게 오래 갈 것이다. 가장 쉽잖아요, 영화가. 일 분짜리 영화, 십 분짜리 영화, 그 모든 것을 아우르고 총괄할 수 있는 영화란 이름의 새로운, 또 보는 것도 핸드폰으로 본다고 영화가 아닌가? 또 뭐 스크린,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다 규정을 좀 새롭게 바꿔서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지겠죠, 그게. 천만 영화가 물론 또 이제 반갑죠. 서울의 봄 진짜 대단한 훌륭한 영화고. 근데 그렇게 일시적인 관객이 회복되는 부분이 있겠으나 장기적으로 보면 천만짜리 영화 두세 편보다는 한 삼백만, 오백만짜리 열 편이 훨씬 더 허리를 튼튼하게 하는, 앞으로 향해 가야 될 방향 아닌가 같은 생각이 하는데, 뭐 영화만의 문제겠어요? 뭐 산업의 문제이기도 하고 빈부격차, 양극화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예. 영화를 보통 백 분 내지는 두 시간짜리 형태잖아요. 그래서 극장 가서 보잖아요. 그리고 극장에서는 불을 끄고 보잖아요. 극장에 관객이 잘 안 드는 이유가 영화 볼 때 카톡을 못해서 그렇다 그러는 얘기도 하더라고요. 두 시간 동안 카톡을 못 하잖아요. 그걸 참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보면 우리 살아가는 일상 중에서 두 시간을 이렇게 몰두할 수 있는 이런 여유를 가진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그런 여유는 좀 꼭 필요한 거 아닐까? 영화를 보는 행위 자체가 결국은 무엇인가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느끼고 하기 위한 방식일 텐데, 그 집중하는 두 시간 정도의 시간, 자기를 좀 내려놓고 비우고 타인의 삶이랄까 다른 세상에 대해서 몰두를 할 수 있는, 결국 이런 것들이 영화가 갖고 있는, 영화 문화가 갖고 있는 힘이 아닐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요. 정영일 평론가의 말을 빌면 시계를 안 보게 하는 영화가 제일 좋은 영화다라는 식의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영화를 만들 때 이 영화가 시작할 때의 주인공과 이 영화가 끝났을 때의 주인공은 어떻게 변해 있지를 가지고 좀 몰두를 해요. 한 영화를 봤을 때 그 영화를 보기 전과 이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나의 변화를 느끼게 할 수 있는 영화였으면 좋겠어요. 뭐 사소한 것도 좋죠. 영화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생각난 친구에게 전화를 한번 해본다든가, 누구를 또 문득 떠올려 본다든가, 가족, 친구, 주변 누군가를 한번 또 떠올려 보면서 한번 또 연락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지금까지와는 좀 다르게 나를 생각하고 내 주변을 둘러보게 하는 영화가 제일 좋은 영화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극장이 기형적으로 많았었던 그 시대 인천에서 성장기를 지냈다는 것들이 저한테는 큰 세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에 대한 접점이 많았던 거죠. 돌이켜본다면 영화를 이렇게 쉽게 체험할 수 있는 환경 같은 것들, 여기서의 영화라는 것은 어떤 문화적 체험이거든요. 타인과 또 다른 세상을 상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식의 배경과 환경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누구나 어떤 직업이든 거의 비슷할 텐데 이, 이 일을 하다가 삶을 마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laughs> 영화 감독이니까 영화를 만드는 게 꽤 많은 사람들을 일깨우는 일들을 지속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죠.